이 아파트에 이쁜 아가씨가 택배를 하셔가지고 신기해가지고 한번 물어봤습니다. 그런데 아가씨가 아니고 <laughs> 결혼하셨다네요. 그래도 젊은 아줌마 뒷모습까지 찍는 걸 허락해 주시네요. 수입은 어느 정도 됩니까?
네.
아, 어느 정도 돼요?
수익이 많이 되죠.
아, 수입이 직장생활 하는 것보다 나아요?
훨씬 많죠. 수익이, 네, 직장생활 하는 것보다 한 두세 배 많죠.
훨씬요? 예. 두세 배?
네.
와, 그러면은 요새 젊은 아가씨나 뭐 젊은이들이 진짜 일을 해가지고 수익은 충분히 낼 수 있는데 약간 힘들어서 안 하는 경향이 많네요.
네. 네. 네네.
그죠?
힘들어서 못하는 경향도 있고, 운전이 조금 서툰다거나, 네, 좀 약간의 그런 게 있겠죠.
예, 예.
네.
아니, <laughs> 존경스럽습니다.
아닙니다.
예, 감사합니다.